네, 이제부터는요, 본격적으로 앞으로가 기대되는 종목들 한번 체크를 해보시죠. 먼저 정지우 전문가의 종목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자, 전문가님, 예, 오늘은 어떤 종목 챙겨와 주셨어요?
예. 예, 오늘은 일단 단도직입적으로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앤디포스를 좀 설명드려볼까 합니다.
앤디포스.
아, 이 종목 일단 단점이 별로 없는 것 같은데요.
오.
아, 일단 앞으로가 좀 많이 기대가 됩니다. 일단 바로 설명드려보겠습니다. 이 앤디포스 같은 경우는요, 어, 무엇보다 이제 모바일 기기의 양면 테이프 필름 업체로 좀 알려져 있는데요. 아, 일단은 이제 아이티, 애플 쪽의 매출 비중이 높아요. 어, 애플이 지금 내년도 생산, 생산량을, 주문량을 삼십 퍼센트 이상 확대한다. 이렇게 공급업체에 요청을 했다 보니까 대표적인 애플 쪽의 아이폰 수혜주다라는 관점에서 볼 수 있고요. 차량용 필름도 지금 이제 새로운 신사업으로 확대하고 있다는 부분이 앞으로 굉장히 유망한 부분이죠. 아이티보다도 역시 앞으로 차량, 이 전장 사업에 진출하고 있다는 부분이 앞으로 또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인 것 같고요. 자회사가 이제 면역 항암제를 지금 개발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네오티엑스에도 투자를 했죠. 어, 일단 오라클 회장이 이제 투자한 그 네오티엑스, 어, 거기에 이백억 이상의 또 대규모 투자가 들어갔고요. 어, 거기 또 전 에이아이지 전 회장도 투자가 들어갔고요. 블랙스톤의 회장도 투자가 들어갔기 때문에 앞으로 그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이슈가 될 것 같습니다. 내년 초쯤에 임상 이상이 들어갈 예정이기 때문에 그 부분이 또 중요할 것 같고요. 이미 로슈상이라, 로슈상, 글로벌 제약회사죠. 로슈사랑은 이미 실어, 시험에 좀 들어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자회사 큐어바이오도 내년도 이 탈모 치료제와 그리고 임상 일상, 신장암에 이제 들어갈 예정이다 보니까 그 부분이 앞으로 핫 이슈가 될 것 같은데 이미 임상에서 어, 완전관해 효과가 나왔기 때문에 앞으로 그 부분이 또 중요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파이브지 안테나 사업도 굉장히 중요하죠. 어, 역시 파이브지 안테나 이 에프피씨비 생산을 역시 국내에서 또, 어, 국산화를 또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이 앞으로 핫한 이슈가 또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재료가 굉장히 많습니다. 아, 실적이 역시 이, 삼 분기 최대 실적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역시 재무 상태도, 어, 유보율 천 퍼센트에 부채비율 이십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차트를 보면서 간단하게 설명드려보겠습니다. 아, 차트를 보시게 되면 앤디포스 같은 경우 일단 단기는 옆으로 횡보하고 있는데요. 일단 매수가는 내일 시초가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지권은 이전 저점 부근 오천오백 원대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역시 이제 향후 고점이죠. 저 팔천팔백 원대에서 저항을 받고 밀렸던 만큼 그 부분 돌파 여부가 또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고요. 어, 무엇보다 이 종목은 사천 원대에서 자사주 매입이 들어왔기 때문에 역시 바닥권은 사천 원대 부근으로 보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고요. 어, 무엇보다 앞으로 가장 중요한 재료 또 중에 하나가 진단키트죠. 어, 지금 천이백만 개 진단키트를 대규모 공급 계약 체결을 했기 때문에 에, 그 부분이 역시 단일 판매 공급 계약 체결 공시가 나온다라고 하면 상당히 사 분기 일, 내년 일 분기에 실적 개선 기대감을 가져볼 수 있는 또 요인 중에 하나죠. 코로나 확진자 수가 국내에도 급증하고 있기 때문에 역시 앞으로 그 부분도 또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재료가 굉장히 많고요. 어, 그리고 장점이 굉장히 많은 회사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설명 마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단점을 찾아보기 힘든 종목이다라고 하시면서 앤디포스 지금 들어가기 적절한 구간 타이밍 얘기해 주셨습니다. 손절 라인 오천오백 원이니까요. 잘 참고해 주세요. 저희 화면 통해서 정리하고 오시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정홍주 전문가의 종목 살펴보시죠. 자, 전문가님.
네.
예, 이번에도 꿈의 차트로 포착된 종목인가요?
어, 포착은 거기에는 나오지 않았지만 어, 개인적으로 분석을 했을 때 상당히 좋다라고 봅니다.
어, 네. 아, 그래요? 어떤 종목일까?
뻔한 거라고 봅니다. 뻔한 거. 예.
음?
바로 에스트래픽인데요. 아주 뻔한 이유가 전기차 시대가 오는데 예를 들어 수소충전소 같은 경우에도 제인키터 같은 경우에 상당히 많이 올라왔던 이유는 모든 산업은 인프라부터 깔린다면 모든 게 시작이 되기 때문에 전기차 충전소 앞으로 무진장 많이 깔린다는 건 당연할 것 같습니다. 정부에서도 전기차 초급속 충전기 선보인다. 내년부터 세 배가 빨라지며 인프라에 대한 확대 얘기를 함에 따라서 앞으로 전기차에서는 인프라가 핵심이 될 것 같고요. 이천십팔 년도에 완속 충전기 구축 충전사업자 공모에서 최종 사업자 선정이 돼 공급을 하고 있고 이마트라든가 아파트 단지 등의 초급속 충전기, 급속 충전기, 완속 충전기 이런 것들을 이제 공급하는데 핵, 핵심은 이마트라든가 이런 어, 접근성이 큰 이런 대형마트에 이미 공급을 하고 있다는 것이 우리 이제 일반 서민한테 많은 이제 어, 접근이 가능할 수 있는 앞으로 많은 공급이 가능할 수 있는 어떤 기업이 아니겠는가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앞으로 어, 인프라에 대한 관련주는 반드시 해야 되는데 그러면 이런 뉴스거리만 가지고 우리가 투자를 하느냐? 아니죠. 포인트가 맞으니까 이거를 이제 받쳐주려고 이야기를 하는 것일 뿐이지 우리가 실제 매수는 차트의 타이밍을 보고 하는 거죠. 솔직히 따지고 보면 안 갈 거 없어요. 다 가는 건데 그걸 언제 사느냐에 따라서 수익이 연결되는 것뿐입니다. 한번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식은 어, 종목을 사는 게 아니고 그냥 타이밍을 사는 거예요. 그럼 이게 어떤 타이밍이냐? 자, 보통 이제 신 이번에 어, 미친 꿈의 차트라고 하는 이유는 수급 도는 것만 가지고 해요. 요새 업그레이드하는 이유. 근데 수급 도는 전에도 해요. 그런 것도 하고 저런 것도 하는데 이런 어떤 여기서 말씀드리는 그런 종목들을 제가 꾸준하게 말씀드린 것은 거래가 터진 거. 거래가 터진 거를 가지고 하게 되면 속도 빨라요. 근데 터진 날 소화 거치고 돌파됐기 때문에 이제 빠르게 올라갈 수 있는 여지가 생긴 거죠. 그렇다고 내일 아침부터 막 급하게 사는 건 아니, 아니니까요. 시가 그냥 저도 정확하게 얼마에 갈지 뭐 현재 원래 현재가 부근에 사시면 되는데 일단 시가 매수 관점 접근하시면 되겠고 대량을 섰던 이때 저가 기준에서 어, 손절가 사천사백오십 원 부근에 어, 기준 붕괴가 되지 않는다면 추가 상승 엿보시면 되는데 이제 월봉이 신저가에서 이십 개월선 첫 돌파입니다. 장기적으로 시작 국면이니까요. 부담 없이 매매 이어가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관심 종목으로 한번 참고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에스트래픽 화면 통해서 정리하고 오시죠.